옷 이대로 갈게요.
네.
아니면 빨강 파랑으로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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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예. 아니 그게 나은데.
라모스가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그 바지 색깔이 똑같아서.
바지색이 그러니까 똑같아서 그런 거지?
네.
아, 지금 37분이라서 이거 튕겨면 그냥 해야 해요.
네.
어차피 이거 막판이잖아요, 근데.
응.
네.
파이팅.
오케이, 화이팅.
띵.
예.
아, 여기 버프님 팀이구나.
어우.
나이스 비트. 까비.
20번.
상대 침투 좀 잘하네요.
저 29번 막을게요. 29번 같이 막아줘요.
이거 15번. 이런 씨.
오.
어?
아 근데 이거
어.
우리 왜 이렇게 우리 키 큰 사람이 너무 적은데?
키 큰 애가 너무 많아.
앞에다 던질게요, 그냥.
네.
어?
어, 어?
어, sorry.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쏘리, 쏘리.
아,
아, 이거 너무 크고. 컷. 오케이. <clears throat>
나이스.
됐다.
오.
아!
까비 까비.
저도요?
까비. 뒤쪽에 더 줄게요. 한 명 어그로 끌어줘요, 현웅님. 젯. 딱! 아유, 까비. 컷.
까비.
나이스.
어, 나이스. 왜?
에이.
에이.
파울이긴 했음.
<laughs> 네, 자.
네, 그래도 아니야.
현웅님 조금만 더 뒤로 갈게요, 현웅님이. 현웅님이 지금 앞으로 가서 지금 호재님 더 뒤로 오시는 것 같거든요.
어, 원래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자꾸 앞으로 아까부터 조금 가셔가지고 저도 그렇고 호재님도 그렇고 좀 뒤로 가지게 돼요.
일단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어, 나이스. 까비, 나이스. 이거 안 돼?
빨리 받아라. 아유.
오케이.
어, 수비랑
까비.
턴오버 안 났으면 됐어.
못 든다.
압박 좋아요. 뒤로 몰아내봅시다. 오, 조심.
너무 빈다, 우리.
나이스 컷.
나이스. 오,
바드로 움직임.
어, 굿. 맞네.
나이스.
일단 걷어낸 거고. 까비.
오, 조심 아래.
나이스 비트.
상황 한번 차봐, 그냥.
맞네.
메시. 아, 약했다.
까비.
메시 침투 봤는데.
까비 까비.
쏘리.
힌트 조심 상대. 나이스 라모스.
오케이. 나이스. 까비.
늦었다.
오케이.
아, 몸싸움 때문에 그래.
늦었어, 늦었어.
까비.
상대편 짬님이구나.
라인 다시 잡고. 나야? 이거 좀 조심. 오, 조심.
뒤에 줘, 뒤에 줘, 그냥.
까비.
뭐야.
뒤돌고 있어서 어차피 못 뺐어.
오케이. 나이스.
반대 있어요. 반대.
아,
까비.
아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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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이렇게 맞았다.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아, 너무 좋았어요. 그래도.
밑에.
나이스.
까비.
압박 살짝.
<clears throat>
올라올 때까지 기다려. 이제 압박하면은 상대방이 비어.
나이스 컷.
가운데가.
나이스.
나이스!
때려봐. 나이스.
현웅님 3골!
나이스. 근데 상대 충분히 잘하고 있어가지고 상대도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아유, 점님이
우리 집중합시다.
위치 잘못 잡았.
일단 전반 이대로 끝내죠.
예.
네.
예, 그냥 적당히 압박하면서 수비적으로 오케이, 컷.
나이스.
뒤. 오케이. 안전하게. 오케이. 까비. 다시 시작해. 까비. 어우.
나이스.
왜 안 가? 아, 잠깐만. 아, 왜 이래? 응?
어, 아깝다.
아, 괜찮아.
아, 이상해. 갑자기 안 가.
거기서 턴오버 안 났으면 됐어.
키보드가 이상해졌어, 막.
키보드를 부셔요, 그러면.
어, 씨. 나 진짜 놀랐네. 잠깐 이거 조심. 조심. 오케이. 다시. 나이스.
딱, 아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역습 한번 할 수 있거든요. 잠깐만. 천천히 시간 조금만 끌게요.
그 앞에 노란색도 있다.
시간 조금만 끝. 오케이.
여기, 여기.
해도 돼요, 이제.
주고.
오케이.
오!
아, 나이스.
나이스.
가면 돼요.
가자.
넣으면 이긴다, 이거.
됐다.
Nice.
나이스.
나이스.
나무야,
예?
나무 드디어 골 넣네, 나무야.
어떤데? 나무야, 어떤데?
나무야.
네. 아니, 이걸 보네.
나무야. 나무야, 개인기 안 치니까 넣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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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아,
나이스.
그,
아, 아.
나이스.
<laughs>
와, 나 이거 앞에 잡힐 줄 알았어.
어, 이걸 못 볼 줄 알았는데.
나이스.
<clears throat>
팔까?
후반전 잘해보죠, 또.
야, 그 플레이 진짜 좋았습니다.
두근거리.
아니, 너무 좋고.
응?
아, 일단은 그래도 우리 후반에 가끔 먹혀서 그랬던 경기 있으니까 집중 끝까지 해주세요.
그렇지. 우리 막 내 골도 먹히고 하니까 이거 충분히 내 골도 먹혀요.
충분히
진짜 잘못하면.
항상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야 해요. 우리 대신에 잘하고 있으니까 집중만 잘하면 충분히 이겨요.
이기면 뽀뽀해줄게.
아, 저 무조건 지는데, 그럼.
아니 이기면
현우님이.
아니, 그것도 무조건 지는데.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부모님이 못 뽑아.
땡.
잘해봅시다. 다시. 맞죠?
뭐야.
와.
나이스.
근데 키 차이 개 많이 난다, 라모스랑.
다시, 다시, 다시 수비.
응.
아유, 그래도 막을 건 막습니다.
저번에 못 막았죠?
그거는.
어이?
저 조심.
아직, 아직, 아직.
어, 씨.
나이스 컷.
저 일단 집중하고 우리 플레이 해주면 돼요.
천천히, 천천히 하면서.
다시 앞.
포든 잡고
아, 급했어.
아, 아,
다시 수비. 앞.
천천히 다시.
수비 진영 다시 맞춰요.
다시.
아까운데?
너 무리할 필요 없어요.
그 압박 심하게 할 필요 없어. 올라올 때까지 기다리다.
나이스.
우리 볼 뺏었으면 좀 안정적으로 해도 돼요.
뒤에.
우리 좀 점유율 가져가야 돼. 차라리.
위험하게만 만들지 말고. 터닝 이런 것만. 가운.
아,
점점 뒤로 가진다 근데.
이거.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공 잡았을 때 흥분하지 마.
점점 앞으로 보내볼게요. 오케이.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해. 어,
아이, 그냥 낮은 크로스 해도 되겠다, 이거. 아, 너무 길었다.
나이스.
바닥 내려왔는데.
저 니어 볼게요.
괜히 내려갔네.
너무 늦으셔가지고.
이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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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받으러 와요.
수비, 수비.
근데 우리 그 연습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잠시만요. 풀백 누구 올라갔어요? 다?
예. 이거 미드 주고 나한테 바로 줘.
네.
그리고 센백 움직이지 마.
그냥, 오, 다행이다.
센백 움직이지 마. 센백 움직이지 마.
아, 까비. 아, 역습 천천히.
까비 까비.
나올 때까지 기다리긴 했는데.
막았고.
응. 그러니까 이거 1번 전술 할 때 센백은 움직이면 안 돼요. 그 가제를 가만히 있어야 돼.
리턴 주는 거 볼게.
나이스 컷.
응.
이거 위에 좀 나.
나이스 컷.
리스커. 천천히.
네.
어.
슛!
슈팅.
오케이.
어, 까비.
아, 까비.
까비. 다 살리.
근데 그거, 뭐야, 주발 왼발임, 그거?
아, 까비.
이거는 니어가지고.
아, 니어 안 돼. 키퍼 저 나오잖아. 아, 되겠나?
아, 이거 가능한데?
아니면 멀리 주면 제가 떨궈 줄게요.
얘 맨 뒤로.
세게 주면 가능하긴 한데.
오케이.
세게 주게? 일단 기다려.
아, 내 앞에 사람 있어 근데.
잘 거예요? 잘 거예요?
멀리 주면 떨고, 멀리 주면
예, 아이.
멀리 멀리 멀리.
떨고.
멀리 멀리 멀. 아, 가까이다.
아, 말이 너무 많아, 우리 지금.
응.
이거 내가 감.
지금 골력.
뚫린다, 위에, 위에.
와우, 지렸고 패스.
나이스 컷. 앞으로, 앞으로 무조건 쳐야 돼. 아, 까비. <laughs>
뒤치기 당했는데.
내 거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세가 영.
잠깐, 체력 관리해요. 체력 관리. 자, 체력 관리 한번.
안 가도 돼, 안 가도.
체력 관리.
가도 돼, 가도.
중앙 이상 가지 않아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올 때까지 냅둬, 이거.
예.
내가 감, 이건.
오케이. 이제 라인 살짝 올려요, 공격진. 오케이. 오.
저 키 큰 애가 사이드로 빠진다고?
조심.
이거 cutback 주세요. 나이스 컷.
어, 코너다.
나이스 라인.
저 코너 조심해야 해요.
내가
아,
저기 키 큰 애들 꽤 많.
막을게.
맨 뒤에 있는 애 막아줘요.
내가 막을게.
오. 오, 이거.
안 돼. 어,
아, 까비.
아.
뒤에 있는 거 막아야 돼. 어,
여기까지.
까비, 까비. 이게 넘어졌어. 근데
집중하고요.
이 clearing 되기 전까지 자기 마크맨한테서 떨어지지 마세요.
넘어져 버렸어.
아직 이기고 있으니까 천천히 해봅시다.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얘기할게요. 비기는 거 한순간이고 지는 거 한순간입니다. 집중하세요. 다들.
나이스. 오. 나이스 컷. 걷어. 나이스.
천천히 해도 되는데.
살짝 안전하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할 필요가 없어.
막 키 패스 무조건 막 타려고 하다 보면.
나이스. 야, 잘했다.
아,
오케이.
뭐야, 뭐야.
너무
터닝 패스 하지 마!
죄송합니다.
예. 왜?
아.
아, 깜짝이야.
코너네.
이거 제가 코너, 예, 제가 29번 보고 15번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9번님이. 네.
이거 코너킥 아까 우리 코너킥에서 먹혔거든요. 마크 해줘야 돼.
나 하프라인 서 있다.
아이, 새끼, 뭐야, 왜 이렇게 깝쳐.
어, 나이스. 시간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진짜. 오, 됐다, 됐다.
어?
예. 디발라
호든.
공 튀었다.
아, 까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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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왜?
아, 아까비.
저.
호든이 있잖아.
아, 그냥 때릴걸.
아래.
다시. 아니, 어.
아.
오, 나이스.
아래, 아래.
너무 좋다.
아, 나무님 이걸 비꼬시네.
까비, 까비.
아니, 비꼬는 게 아니라.
나무 한 골 넣었다고 쫄고 있네.
아니, 기죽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아, 왜 이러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집중할게요, 집중할게요.
슛, 슛, 슛!
슈팅. 아, 까비.
아, 이거 피네스였나?
약했다, 너무.
피네스 슛 찾나 보네.
아, 씨.
오케이, 아니, 아니, 우리 집중할게요. 괜찮아요?
아쉽네.
와우.
나이스.
4점 뭐야?
다시 위. 아래도 좋고.
메시, 메시.
이거 뺏기지 말고 마무리 해주던가 해야 돼요. 오케이.
이건 역습이니까.
크로스.
뒤에 있다 받으러.
오케이. 아, 나갔다.
아, 다행이다.
자, 이거 역습, 이것도 역습 조심하시고.
조금만 생각하고 해야겠다, 이제.
풀백 뒤에 조심해 주시고,
응.
선생님 바로.
나무님 위에 있는 한 명 마크 해주세요. 오케이.
어?
Good, good. 아, 이거 마무리 했어야 됐어.
나이스. 오케이.
아, 그리고 이게 선수라서 사람이라서 저거에 당할
83분.
너무 멀어, 근데.
수 있. 근데 좀 멀었네요.
<laughs>
<laughs> 그거 인정.
조심.
오케이. 이게 이거 크로스 저기.
위에, 위에 따라가, 따라가.
응. 아, 스태미나, 씨.
아, 나이스. 아직. 나이스.
어, 어.
오.
오, 뭐.
어.
깜짝이야.
고립됐다.
안 될 것 같으면 오케이.
Good. 오히려 좋아.
역습이다.
위에 위에 빈다.
아.
아,
어?
저 이거
어.
아, 이거 하지 마.
조금
아니야, 근데 오히려 괜찮았어. 오히려 괜찮아, 괜찮아.
아, 우리한텐 좋은데 이게 또 쟤네 뭐라고 할 수 있어요.
나한테 왔어야 했는데.
저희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다시.
아, 그렇긴 해요. 우리도 많이. 자, 조심 조심. 앉아 앉아.
Good.
앞으로 쭉.
막 얼마 안 됐으니까 버텨봐요 잘.
잠깐만. 다시 내놔. 가져와.
중앙, 중앙.
와. 잘 건드렸어, 잘 건드렸어, 잘 건드렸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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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두 분이 시간 다 끌어요.
옷 안에 넣으세요. 옷 안에다가.
하고 길게, 하고 길게. 아.
조금만 더. 오케이.
에?
나이스!
어, 야, 끝났다.
아.
어.
와,
오히려 좋았어. 오히려.
2승 1무 1패인가?
와, 근데 진짜 그거 마지막 전반 마지막에 골 안 넣었으면 이거 질 뻔했다.
디발라님 나이스 패스.
나이스, 좋았어요. 고생하셨어요.
아, 근데 내 기회가 좀 있었는데, 아, 그걸 못 만들었네. 아쉽네.
아니, 아니, 잘했어요.
이거 MVP 누구죠, 이거?